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이 점 오 톤 카고 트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으로 현대e마이티 일반캡 백육십 마력짜리 차량입니다. 어, 기존에는 호로탑으로 운행을 하였으나 아무래도 호로탑으로 매매하기가 힘들어 일반 카고 트럭으로 구조 변경을 하였고, 어, 이번에 구조 변경을 하면서 도색 등을 깨끗이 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이 점 오 톤은 저상 및 고상으로 나오는데 저상으로 나온 타입이라 부피짐 및 손으로 작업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 트럭이고, 어, 저상인 것만 맞다면, 음, 연식 대비 저렴한 금액으로 보실 수 있는 트럭입니다. 그 외에 바닥은 철판으로 보강이 되어 있고 하부 프레임 부식 등이 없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뭐 기본 소모품인 앞뒤 타이어 상태 모두 양호하고 여름철에 필수라고 할 수 있는 에어컨까지 모두 점검을 마친 트럭입니다. 실내는, 음, 이제 세차를 할 예정이고 실주행거리는 사십삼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주행거리 대비 엔진 소리도 양호하다고 생각을 하고, 음, 직접 운행, 운행해 본 결과 엔진, 미션 걸리는 부분 없으니 나머지 부분은 직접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